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박수하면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전한 자의 높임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우리 사절 예수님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예수 앞에 나오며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아플 때 위로가 되시고 약할 때 강함이 되시고 부족할 때 풍성함이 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을 시작하는 이 월요일 아침 주님 앞에 깨어 예배하며 나아가오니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 안에 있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놀라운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오직 주님 안에 있는 신비한 풍성한 은혜들을 우리가 경험하고 맛보고 내 것으로 취하는 온전한 믿음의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마감해 가고 있는데 바울은 오 장까지는 계속해서 믿음으로써 의를 얻는다, 이거를 말하고 있어요. 오 장 후반부부터는 이제 믿는 사람은 구체적인 삶을 어떻게 살 것이냐, 믿음과 삶은 어떻게 관련이 되는 것이냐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 것이냐, 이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은 절대로 혼자 살 수가 없어요. 사람은 내 이웃이 있어야 되고 내 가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도 믿는 사람들은 절대 혼자 믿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같이 공동체를 만들어 가야 되는 거지요. 근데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우리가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이 농가밭을 팔아서 내 소유를 사도들 앞에 놓고 간 거 기억하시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마음껏 가져다 썼는데 부족함이 없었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거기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내놓고 마음껏 갖다 썼어요. 근데 부족함이 없는 겁니다. 노예들이 먹고 살려고 내놨는데 이 노예 근성이라는 것이 있는 대로 많이 가져가는 거지요. 근데 부족함이 없어요. 오늘날 우리가 이 복지국가로 간다고 해서 막 지금 후원하고 내놓고 그러잖아요. 근데 국가가 남음이 있어서 내놓은가요? 부족한데도 막 내놓는가요?
부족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이제 빚이 앞으로 좀 가면 천조 시대로 가요. 이게 나라가 받아먹는 건 좋은데 나라 절단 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굉장히 문제가 뭐냐면 내놓고 가져다 쓰라고 하면 항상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초대교회는 항상 남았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뭘까요? 내놓는 것이 가져가는 것보다 훨씬 많다는 거지요. 그렇지요? 많다는 소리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남의 짐을 지라는 거예요. 어제까지 바울은 철저하게 자기에 대해서 짐을 지고 자기 것 확실하게 처리해라 이렇게 말하면서 그 다음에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은 남의 짐을 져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걸 이타적인 삶이라고 그래요. 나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엄격하고 타인에 대해서는 관용하라는 소리입니다. 내가 쓸 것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아끼고 내놓는 데는 관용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공동체를 끌어가는 가장 기본적인 거라는 거죠. 초대교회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던 것이 바로 이것 때문에 이루어진 겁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남의 걸 끌어다 쓰는 게 아니고 내 걸 내놓는 게 원칙이에요. 내가 어쩔 수 없이 쓸 때는 그거를 최대한 짧게 하라는 거지요. 근데 지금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우리 한국에 들어와서 지금 한국 사람들의 이십 퍼센트가 기독인이라고 말하는데, 사회가 우리가 성경에 말하는 것처럼 남의 짐을 지는 사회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남의 걸 더 갖다 쓰고 나라 걸 더 갖다 써야 되나, 이 분위기가 우리 사회에 팽배하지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 기독교 정신이 절대 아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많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교회가 이럴 때 어떻게 가야 되나? 교회가 무엇을 해야 되나? 이걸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간혹 말하지만 교회는 위기다. 어제도 이제 부흥회 끝나고 목사님들하고 식사하면서 쭉 말을 하다 보니까 저는 뭐 유럽 여행을 많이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유럽 유학 갔다 온 목사님들 들어보니까 그래요. 유럽만 해도 이미 교회가 없다 그래요.
교회가 없는데 왜 없어졌냐? 우리하고 똑같은 과정을 밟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여러분 마트를 보면 마트가 구멍가게 중심이에요? 대형마트 중심이에요? 대형마트 중심이지요. 어느 틈엔가 대형마트가 생기니까 사람들은 대형마트로 다 쏠렸지요. 그 편의성도 좋고 그 안에서 한 번에 해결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들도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유럽에 가면 교회들도 대형교회 중심이고 중형교회도 다 없어져 버리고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사람들이 이기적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모든 이, 이것을 시설을 이용하고 내 걸 조금 내놓고 가져갈 수 있는 걸 많이 가져가고, 이것이 대형마트 개념입니다. 교회가 그렇게 바뀌는 바람에 유럽의 교회들이 거의 사라져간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한국도 그렇게 많이 바뀌어가잖아요. 대형교회들 중심으로 바뀌어가고 집회도 전문인 중심으로 바뀌어가잖아요. 이것이 지금 한국교회에 굉장히 불안한 징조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최근에 정확한 데이터에 의해서 하는 이 목회 포럼들이 있어요. 앞으로 십 년이 가면 한국교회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 된다. 근데 그 근본으로 들어가 보니까 이기심이라는 거예요. 다 사람들 이기심이라는 거죠. 이기적인 것에서 무너질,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사회가 내 거 먹고 남의 절대로 안 도와주고 또 남의 거 도움도 안 받고, 젊은이들 사고는 더 심하지요. 내 거 내가 하고 남의 거 도움 안 받고. 근데 젊은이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기심이 어디까지 갑니까? 아이 안 낳는 데까지 가버리잖아요. 내가 부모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내 자녀에게 넘겨줘야 되는데 나에게서 그쳐버리는 거예요. 절대 아이를 안 낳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젊은이들의 사고라는 거죠. 근데 그 모든 사고가 신앙에까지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것을 내가 대신 져주려고 하는 그 자체가 나오질 않아요. 우리가 오늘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타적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조그만 것도 소중히 여기고 또 힘들고 어려운 부분에 돌아볼 수 있어야 되고, 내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최선을 다하라. 남의 도움을 얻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라는 거지요. 그런데 남의 도움이 필요한 곳에는 가서 열심히 도와주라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초대교회는 성령이 그 안에 역사했더니 그렇게 바뀌었어요. 이타적으로. 그래서 내 걸 많이 내놓고 내가 가져가는 것은 조금 가져가고, 이 정신으로 교회를 운영했더니 교회에 부족함이 없었고, 또 그 교회가 그 많은 유용한 것을 가지고 후진들을 양성시켰고, 똑똑한 사람도 공부시켜야 되잖아요. 돈 없어도. 이게 교회가 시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로마 사회가 불과 삼백 년 만에 로마의 지도층을 기독인들이 점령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배운 사람들이 기독인이 되니까. 우리가 성령 안에서 넓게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외형적인 믿음만 가지고 실제 삶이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걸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남의 짐을 지는 이 자세가 로마의 극도의 이기주의 사회에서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줬어요. 야, 저런 사회도 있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몰려온 거예요. 성령 운동이 일어나서 몰려온 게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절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성령 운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령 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운동만 하고 끝나잖아요. 근데 성령 받았다는 게 뭐냐면 성령이 내 삶을 지배했다는 거예요. 이거 중에 하나가 남의 짐을 지는 이타적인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하루를 또 시작하잖아요. 또 한 주간을 시작하는데 여러분이 성령 성령, 물론 말도 중요하지요. 이 성령 운동도 중요해요. 근데 이 성령 운동이 사람들에게 효과를 거두는 비결은 뭐냐면 성령 받은 사람들이 성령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야 성령을 말할 때도 힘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성령을 말은 엄청 하는데 성령으로 사는 그 기독인들이 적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가족부터, 제가 항상 가족부터 출발하죠. 가족부터 이타적으로 살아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족부터, 부부관계부터 나한테 뭐 해달라고 하지 말고 배우자한테 뭘 해줄까를 먼저 생각해보라. 내가 기분 좋으려고 먼저 생각하지 말고 배우자가 기분 좋은 게 뭘까 생각을 먼저 해보라. 이 이타적인 겁니다. 나에게서는 좀 엄격하고 상대방에 대해서는 관용을 베풀어라.
이게 기독교의 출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 관계부터 출발하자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배우자 관계부터. 그리고 부모와 자식 관계부터. 그럼 부모와 자식 하면 일방적으로 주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그럼 요즘은 부모들도 자녀에게 딱 끊는 건 끊고 또 자녀들도 부모에 대해서 끊는 건 끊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족과의 관계, 형제 관계도 마찬가지고 이런, 이런 것들을 다 돌아보면서 이타적인 성령이 나를 지배하는 삶을 보여라. 그리고 이것을 교회로 끌고 오라는 거예요. 가족과 교회, 그리고 사회로 끌고 나가라. 그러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이타적인 곳에 손해만 보고 살 것 같은데 나중에 보니까 놀라울 정도로 교회가 부흥을 하고 또 그 교회에 다녔던 사람들이 로마를 정복해냈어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절실한 거예요. 사회를 따라가지 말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성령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는 삶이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남의 짐을 지라. 이 절에 보니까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뭘 성취하라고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리스도의 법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 절에 보니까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자기에 대해서 엄격하라는 거예요. 오 절에 보니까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자기에 대해서는 엄격하고 자기의 의무를 철저히 감당하면서도 남의 연약성을 잘 보듬고 안고 가는 그 하루가 될 때에 우리는 기독인의 삶을 보여줄 수 있다. 교회가 부흥되는 길은 여기에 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믿는 사람들, 사람들은 사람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 한 주간도 부부관계, 가족관계, 또 교회 성도들과의 관계, 사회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 모든 관계에 있어서 자신을 철저하게 절제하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는 관용과 온유와 사랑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의 사랑이 보이게 해주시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눈에 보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사람들이 감동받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언어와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주님을 사람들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전도기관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도 결단의 날이 또 앞으로 일주일 남았는데 기도하게 하시고 전도 대상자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 주시는 마음의 감동으로 올 한 해 동안 전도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베푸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교회를 부흥시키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세상을 정복해 나가는 승리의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올립니다. 주정헌금 감사예물 또 일천 번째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예물 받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치유의 역사가 함께하여 주시고 가정을 복되게 하시고 또 기도의 모든 제목들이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사랑을 실천하고 성령을 따라 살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